오늘 영상은 학원업계 종사자분들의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매출 설계소입니다. 저는 현재 학원 원장님들과 강사분들의 수익을 높이는 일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뻔한 얘기 대신 지금 당장 여러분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반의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라는 말에 벌써부터 뒤로 가기를 누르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영상을 끄는 순간 여러분은 최소 천만 원 이상의 잠재 수익을 놓치게 될 겁니다. 쉽게 설명드릴 테니 수익을 높이고 싶은 학원 원장, 강사님들은 반드시 영상에 집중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챗지피티나 그록, 제미나이 같은 에이아이에 대해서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현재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요. 하지만 이런 에이아이들을 현업에서 실제 수익 창출 도구로 연결지어서 사용하고 있는 학원 원장님이나 강사님들은 거의 안 계십니다. 대부분은 아직까지도 에이아이를 정보 검색, 글 다듬기, 문장 정리 같은 보조 도구 수준에서만 에이아이를 쓰는 것이 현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학원 강사의 수익 구조 설계에만 집중한 전용 에이아이, 챗지피티를 커스터마이징한 강사매출 설계소 지피티에스를 만들었습니다. 이 에이아이는 질문하면 단순히 정보만 줄줄 나열하는 기존 지피티의 단점을 보완했습니다. 예를 들어 강사가 한 달에 삼백만 원 이상 벌려면 어떻게 해야 해? 지방의 낡은 학원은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해? 같은 학원 사업에서 자주 나오는 현실적인 질문들에 그냥 이론이나 정보가 아니라 바로 실행 가능한 전략이 나올 수 있도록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오늘 강사매출 설계소 지피티에스를 경험하시고 나면 이걸 안 쓰고 어떻게 돈 벌고 싶다는 생각을 했을까? 라는 생각이 저절로 드실 겁니다. 지금부터 강사매출 설계소 지피티에스가 여러분에게 진짜 돈을 벌어다 줄 핵심 기능 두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의 사용법을 익히고 나면 여러분은 더 이상 원생 모집이나 마케팅으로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내 학원의 매출이나 월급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뒤에서 자동 수익화 전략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바로 원생을 모집하는 겁니다. 고정비는 그대로인 상황에서 원생이 늘어난다면 학원은 물론 비율제 강사분들의 순수익은 당연히 증가하게 됩니다. 갑자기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이 에이아이의 첫 번째 기능이 바로 추가 지출 없이도 원생 모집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강사매출 설계소 지피티에스의 원생 모집용 블로그 글 작성 기능을 통해서입니다. 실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이 원장님은 에이아이로 작성한 글 하나를 블로그에 올렸는데 바로 다음날 상담 문의가 다섯 건이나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 원장님은 에이아이를 써보고 나서 아, 이렇게 써야 학부모가 반응하는구나, 많이 쓴다고 능사가 아니구나 라는 걸 느끼셨다고 해요. 현재 수백만 원짜리 학원 블로그 마케팅 강의, 시간당 수십만 원짜리 학원 컨설팅 상품들이 넘쳐나는데 여러분은 이 에이아이를 통해 단돈 영 원으로 블로그를 통한 원생 모집, 학원 홍보, 학부모를 설득하는 모든 기술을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에이아이가 원생을 모집하는 글을 작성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화면이에요.
여기서 강사매출설계소 지피티에스 사용 방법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표적으로 일곱 가지 질문이 나오는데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답변을 하니까 최대한 정확하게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예시로 이렇게 입력해 볼게요. 일 번 비율제 학원 강사, 이 번 영어, 삼 번 고등부, 사 번 삼 년차, 오 번 가르치는 원생수 이십오 명, 육 번 월급 이백칠십만 원, 춘천. 이렇게 입력한 뒤에 엔터를 누릅니다. 그러면 강사매출설계소 지피티에스가 내가 입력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전략을 추천해 줍니다. 저는 원생을 모집해서 수익을 높이는 게 목적이므로 한번 이렇게 명령을 내려볼게요. 프롬프트를 완전히 전문적으로 입력할 수도 있지만 이건 처음 사용해본다고 가정하고 아주 쉽게 입력해 볼게요. 이렇게 생성된 결과물은 단순한 홍보성 콘텐츠가 아닙니다. 강사매출설계소 지피티에스는 단순히 키워드를 반복해서 상위 노출만을 노리는 저품질 마케팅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을 취하고 있어요. 실제 학부모의 관심사와 감정 흐름을 정밀하게 분석해서 신뢰, 공감, 전환의 삼 단계를 설계한 스토리 기반 콘텐츠를 자동 생성합니다. 이제 이거를 블로그에 그대로 옮겨볼게요. 완성된 결과물을 블로그에 복사 붙여넣기해서 옮깁니다. 그러면 여기서 완성된 걸까요? 아쉽게도 여기서 그냥 복붙하고 끝내버리면 효과가 없어요. 네이버는 에이아이가 그대로 작성한 글을 자동으로 판별해서 노출을 막거나 순위를 낮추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 단계가 핵심이에요. 지피티에스가 잡아준 글의 구조와 흐름은 그대로 두고 이제 여기서부터 학부모나 학생과의 에피소드, 수업 에피소드 등을 추가해서 자신의 학원 혹은 자신의 수업 스타일에 맞게 수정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이 작업만 해줘도 네이버 블로그 알고리즘이 여러분의 글을 노출시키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강사매출설계소 지피티에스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매번 고민하던 블로그 모집글, 상담 스크립트를 자동으로 써주는 마케팅 파트너입니다. 지금 무료로 체험해보시고 바로 수강생을 늘려보세요. 강사매출설계소 지피티에스는 이런 식으로 돈이 되는 글을 자동으로 작성해줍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통장에 돈이 쌓인다면 어떨 것 같나요? 불가능해 보이죠? 지금부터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특화된 기능은 이 지피티에스의 진정한 핵심 기능으로 바로 강의 수익 루프 설계를 돕는 콘텐츠 제작 기능입니다. 강의 수익 루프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강의 수익 루프는 한번 만들어둔 여러분의 콘텐츠가 당신이 자는 사이에도 자동으로 잠재 고객을 모으고 강의를 비롯한 유료 콘텐츠를 판매해서 자동으로 돈을 벌어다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총 네 가지 핵심 단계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작동합니다. 일 단계, 무료 콘텐츠로 팬을 만드는 단계. 이 단계는 무료 콘텐츠로 잠재 고객의 관심을 끌고 여러분을 신뢰하게 만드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 무료 콘텐츠로 모은 팬을 유료 콘텐츠의 상세 페이지로 유도하는 단계. 여러분의 강의나 전자책 같은 유료 콘텐츠들은 상세 페이지가 완벽하게 세팅되어 있다면 여기서부터 엄청난 매출이 발생합니다. 삼 단계, 후기로 유료 콘텐츠에 대한 신뢰를 쌓는 단계. 삼 단계는 수강생들의 후기를 활용해 유료 콘텐츠의 판매율을 높이는 단계입니다. 아무리 좋은 강의라도 실제 수강생들이 남긴 후기가 없으면 구매로 이어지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에게는 불확실성을 회피하고자 하는 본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유료 콘텐츠가 많이 판매되길 바란다면 상세 페이지에 이 강의를 듣고 오 등급에서 삼 등급이 됐어요 같은 구체적인 수강생들의 후기가 필요합니다. 사 단계, 선순환 단계. 사 단계는 모든 과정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돌아가는 선순환 단계로 여기서 수익이 극대화되기 시작합니다. 후기가 쌓이면 자연스럽게 더 많은 학부모와 학생들이 강사를 신뢰하게 되고 이들이 다시 새로운 구매를 합니다. 신규 고객은 또다시 후기를 남기고 이 과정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거죠. 강의 수익 루프 사 단계의 흐름을 갖추면 많은 시간을 써가며 수강생 모집이나 마케팅에 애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원생이 모이고 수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강의 수익 루프 시스템이며 처음 세팅만 잘 해놓으면 월 천만 원 이상의 수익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은 강의 수익 루프 일 단계, 잠재 고객을 모으는 단계에서 실패합니다. 일 단계에서 막히기 때문에 강의 수익 루프 설계에 실패해요. 이렇게 대부분 실패하는 이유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에는 익숙하지만 무료 콘텐츠로 잠재 고객을 모으는 행위, 즉 콘텐츠 마케팅에 대해선 지식이 전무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주제로 무료 콘텐츠를 만들어야 잠재 고객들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반응을 이끌어냈다면 유료 콘텐츠는 어디서 어떻게 팔아야 하는지, 유료 콘텐츠의 가격은 얼마로 책정해야 하는지, 자동으로 팔리는 시스템을 설계하기 위해선 무엇 알아야 하는지 구십구 퍼센트의 학원 원장님이나 강사님들은 알지 못합니다. 설령 들어봤다고 해도 남의 이야기라고만 생각해요. 하지만 이 에이아이가 무료 콘텐츠로 잠재 고객을 모으는 단계를 완벽하게 도와드릴 겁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강의 수익 루프를 만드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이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간단한 설명과 함께 블로그 원생 모집글 작성 기능처럼 일곱 가지를 질문할 거예요. 여기에 성실하게 답변해 줍니다. 일 번 비율제 학원 강사, 이 번 영어, 삼 번 고등부, 사 번 삼 년, 오 번 이십오 명, 육 번 이백육십만 원, 칠 번 춘천 이렇게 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그러면 지피티에스가 단계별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간략하게 알려주고 자신이 만들어줄 수 있는 콘텐츠를 추천해 줄 겁니다. 이처럼 강사매출설계소 지피티에스는 이런 식으로 잠재 고객을 확보하고 장기적으로 돈이 되는 콘텐츠들을 만들어줍니다. 수익을 높이는 일에 관심이 있는 학원 원장, 강사님들이라면 반드시 사용해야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강사매출설계소 지피티에스의 핵심 기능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무료로 원생을 끌어모으는 글쓰기 기능. 두 번째, 자면서도 돈 버는 강의 수익 루프의 시작점, 무료 콘텐츠 제작 기능. 이 두 가지 핵심 기능을 알려드렸어요. 아무리 좋은 전략을 알고 있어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분은 강의력이라는 가장 중요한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예요. 그 강의력을 시장에 효과적으로 알리고 여러분의 노력과 실력 절대 배신당하지 않도록 자동으로 수익을 만드는 시스템과 구조를 갖추는 것입니다. 이 모든 구조, 전략, 실행 루틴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거나 홈페이지에서 강의 수익 루프 설계서를 참고하세요. 원생 모집이나 강의 수익 루프 설계를 도와줄 핵심 도구인 강사매출설계소 지피티에스는 지금 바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수익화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단 십 분 만에 체감해보세요. 댓글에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